안녕하세요. 애니다육입니다. 오늘은 세트 영상 올릴까 해요. 마리아 세트예요. 마리아 금 다 잘 들은 아이들, 이런 아이들 올려봅니다. 첫 번째 1번 세트고요. 세트 5만원이에요. 세 아이씩 보시면 정말 얘는 또 이렇게 모둠인데도 자구가 이렇게 많이 달린 요 아이 하나, 또 여기 이렇게 큰 아이, 작지 않아요. 보면 다 10cm, 요 아이도 8cm 넘고, 이건 더 세트라서 자구 달린 아이라서 더 많아요. 더 커요. 크고 많고 정말 괜찮은 아이. 마리아 세트 5만원입니다. 1번 세트 오늘 제가 저렴하게 올려보니까 마리아 금 다 좋으니까 한번 찜하셔서 키워보세요. 다음은 2번 세트입니다. 2번 세트도 다 이렇게 다 9cm, 요 아이 9cm, 요 아이는 10cm, 요 아이는 철화인데 9cm, 요 아이도 10cm 되겠네요. 금은 다 철화, 하나는 철화, 이렇게 금은 다 잘 들었어요. 작은 아이 아니고 얘도 8cm 이렇게 되는 아이. 여기는 2번 세트예요. 5만원입니다. 다음 3번 세트예요. 3번 세트도 금 보시면 요 아이 10.5cm 나오고, 요 아이도 8cm 나오고, 요 아이는 또 8cm 나오는 마리아 금 모듬 세트 5만원입니다. 다음은 4번 세트예요. 4번 세트는 여기 금이 조금 녹금이 많아서, 큰데 녹금이 많아서 많지만 얘는 13cm까지 나오고, 이 아이는 두 아이요. 쌍 두 아이 있고, 작은 아이 한 아이도 이 아이 8cm 나오는 아이예요. 여기 쌍으로 두 개예요. 그 다음에 철화도 10cm도 넘네요. 여기 커팅 하셔서 번식하시면 돼요. 이렇게 4번 세트도 이렇게 있습니다. 모두 다 5만원입니다. 5번 세트예요. 5번 세트도 요 아이 큰 아이 하나 있어요. 요 아이 하나만도 돈이 5만원씩 올리더라고요. 여기 12cm 나오고 철화 하나, 이 철화도 10cm 돼요. 여기 마리아 쌩얼 하나, 얘도 10cm 넘는 5번 세트입니다. 5번 세트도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보시면 금 정말 예쁘게 금이 다 잘 들어있는 아이들만 모아서 세트 구성했습니다. 다음은 7번이에요. 7번. 7번도 쌩얼 하나, 이 아이도 보면 8.5, 9cm 나오는 아이, 9cm 보시면 9cm 하나, 철화가 무지 커요. 철화가 11, 12cm 나오는 철화 하나, 커팅하면 3개 나오는, 크게 세 아이 나오는 아이 하나, 여기 쌩얼 또 하나, 이렇게 해서 여기 7번 세트입니다. 다음은 8번 세트예요. 8번 세트. 아유, 잘 안 나와서 이쪽으로 옮겨야 되겠네. 8번 세트 쌩얼 하나, 쌩얼 작은 아이들 아닙니다. 얘 9cm, 요 아이도 9cm인데 자구가 하나 여기 있어요. 금은 다 잘 들은 아이만 골랐습니다. 그 다음에 철화 하나. 철화도 작은 아이 아니고 보면 얘도 8cm 돼요. 여기 커팅하면 돼요. 이렇게 8번 세트입니다. 다음은 9번 세트예요. 9번. 요 아이도 이쪽에 자구 하나 더 있죠. 자구 하나만 해도 9.5cm 나오고, 요 아이도 9cm 나오고, 요 아이도 9cm 나오는 세 아이 9번 세트예요. 금은 세트 모두 다 정말 예쁜 예쁜 아이들만 제가 뽑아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나무랄 데 없는 구성인 것 같아요. 제 생각은.
다음은 10번입니다. 10번 쌩얼만 새 아이 금 정말 예뻐요. 이렇게 보시면 다 금, 이 아이 금 다 예쁘고 쌩얼이고 또 크기도 다 9cm 넘어요. 9cm, 얘도 9cm, 얘도 9cm 넘어요. 다 10번 세트 보셨죠? 다음은 11번입니다. 11번 요 아이 또 9cm 금은 예쁘게 잘 들은 아이. 요 아이는 10cm도 넘네요. 여기는 약간 노금이 많은데 속 입장은 금 잘 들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마리아 철화 하나. 철화가 엄청나게 크네요. 13cm 나오는 철화 하나. 이렇게 해서 11번 세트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까? 11번 세트입니다. 마리아 세트예요. 다음은 12번 세트예요. 오늘의 마지막 아이. 얘는 철화는 통통해서 여기 한번 커팅하고 여기 한번 커팅하고 여기서 포 떠서 땡얼도 받아보시고 철화도 이렇게 해서 자구번식 해보는 거 한번 마리아 많지만 그래도 이렇게 금이 잘 들은 이번 세트 파격입니다. 한번 키워보세요. 이 아이도 철화인데 엄청 커요. 11cm 나오는 마리아 철화. 이 아이는 쌩얼인데 두 아이예요. 두 아이. 작지 않아요. 커요. 금은 예쁘게 복륜으로 다 잘 들었어요. 저 오늘 제가 올린 아이들은 다 복륜으로 금이 잘 들어있는 아이들만 올렸습니다. 12번 세트 오늘 마지막 12번 세트까지 오늘 판매해봅니다. 요런 아이들 저렴할 때 한번 찜해서 키워보세요. 크게 크게 키우셔도 정말 마리아는 예쁘잖아요. 잘 크기도 하고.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